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구수한 향과 단맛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둥글레 효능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둥글레는 산과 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이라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옛날에는 이 흉년의 구황식물로 널리 이용되어 왔기 때문에 구궁초라고 부르기도 하며, 숲속에서 사슴들이 즐겨 찾아 먹는 풀이라고 하여 녹죽이라고도 부릅니다. 한방에서는 둥글레 뿌리줄기를 황정이라고 하는데요. 황정이라는 명칭은 만물을 육성하는 황토의 정기를 듬뿍 지니고 있는 약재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민간에서는 황백색의 정력제인 둥글레 뿌리, 황정이죠. 황정으로 떡을 만들어 먹거나 술을 빚어 마시면 무병장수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중국의 한나라의 제칠 대 황제로 최대 부흥을 이룩한 하무제도 이것을 즐겨 먹었다고 하는데 다음과 같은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가 민심을 살피러 평상복 차림으로 골박을 나가 어느 마을을 지나던 중 길가에서 밭일을 하고 있던 한 노인을 만났다고 합니다. 노인을 붙들고 이런저런 세상, 어, 세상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 노인의 눈에서 유난히 광채가 나고 힘이 있었으며 머리는 곱고 치아도 튼튼해서 식사는 물론 농사일에도 젊은이 못지 않았답니다. 어, 그리하여 이 건강의 비법을 물어보니 노인은 이 야산의 댄잎 둥글레의 뿌리인 이 황정을 캐다가 쪄서 껍질을 벗기고 말린 후 콩과 함께 곱게 가루로 내어 물로 반죽하여 황정떡을 만들어 먹기 때문이라고 말해 이후 하무제도 이를 즐겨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구전에 의하면 신성 중에, 신선 중에서 옥렬이라는 신선은 황정을 먹고 삼백삼십팔 세에도 청년의 모습을 유지하였다 하며, 윤첩이라는 사람은 황정의 꽃을 먹고 수백 세 장수를 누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황정이 그만큼 강장작용이 뛰어난 약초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황정은 비, 위장, 소화기능을 강화하고 정력을 보강하며 마른 기침을 다스립니다. 둥글레를 천연 정력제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둥글레는 양지 바른 곳에서 자생하거나 재배하며 뿌리 줄기를 봄과 가을에 채취하여 말리거나 쪄서 말린 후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한의학적으로 황정의 성질은 약간 차면서 단맛이 납니다. 폐와, 폐와 위가 열로 인해 건조해 이 기침과 끈끈한 객담이 생기거나 입안이 마르고 갈증이 날 때 진액을 생기게 합니다. 주요 성분은 이 스테, 스테로이드 물질, 사포닌, 점액질, 콘발라마린, 콘발라린, 캠페로글루사이드, 퀘르시톨, 비타민 에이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동의보감에 의하면 비위를 건강하게 하며 기를 보충하고 오장을 편안하게 한다. 오장이 허약해 생기는 질병을 치료하며 근육과 뼈, 심장과 폐를 건강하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둥글레는 남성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이 있어서 양기가 약해 소변을 자주 보는 남성이 먹으면 정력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체를 쉽게 만들도록 해서 병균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다 항균 물질이 있어서 살모넬라균, 황색 포도상구균에 대한 억제작용도 합니다. 또한 소화기능을 강화해서 체력이 떨어져서 식욕이 없을 때 병후 쇠약, 구강 건조, 맛을 모르는 증상, 혀가 붉으면서 설태가 없는 증상이 좋을 뿐만 아니라 비위의 허약으로 인한 권태감, 무력감, 식욕 감퇴, 맥박 미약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변비, 신진대사 촉진, 정신 허약, 피로회복에도 좋습니다. 이 우리나라 한의서에 의하면 황정은 여러가지 처방에 이용되는데 특히 황정탕과 정력쇠약에 효과가 있는 선주 등의 주약재로 사용됩니다. 이 민간에서는 황정을 자양강장제로 이용하는데 혈압을 내리고 머리를 검게 하며 장수하게 합니다. 몸이 여의고 근심이 지나치게 많으며 피부가 노화되고 정력이 현저히 저하될 때는 황정 십이 그램에 물 삼백 씨씨를 붓고 양이 절반을 줄 때까지 달인 다음 하루에 여러 차례로 나누어, 나누어 차처럼 마시면 좋습니다. 호흡기 질환 개선도 있는데요. 음, 한의학에서 둥글레는 음기를 보호하고 폐 기능을 유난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기침, 마른 기침에 가래가 없는 증상, 가래가 끈끈하고 피가 섞이는 증상에 효험이 있으며 특히 폐가 건조해서 생기는 마른 기침이 아주 좋습니다. 동물 실험에서 결핵 환자에게 유익하다는 결과가 나왔으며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 보고에서 폐결핵 환자의 체중이 늘고 결핵균 활동이 음성으로 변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아, 요즘 참 당뇨 환자도 많으시죠. 이 둥글레 속에는 혈당을 내려주는 글루코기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특히 신장에서 아드레날린 분비에 의한 고혈당의 효과가 좋고요. 간에서 혈당의 생성을 막아줍니다. 또한 혈당 억제 작용으로 당뇨 환자는 물론이고 식욕이 왕성해 음식을 먹어도 배가 고픈 사람, 물과 음식을 많이 먹지만 갈증이 그치지 않고 몸이 수척해지는 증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많은 문헌에서도 당뇨병에 효과가 좋다는 임상 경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항당뇨제로 이용하고 있다고 해요. 실제 모 대학교 연구진들이 둥글레차를 마신 사람과 안 마신 사람을 비교했는데 그 차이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이 둥글레차를 마신 사람은 혈당이나 인슐린 분비가 정상적으로 변화되었지만 마시지 않은 사람은 당연히 조절이 되지 않아 식단을 바꿔야만 했다고 합니다.
우리 여름 되면 또 무좀, 무좀이 심하죠. 예. 이 피부 각질이 두껍지 않고 짓무른 증상을 가지고 있는 진균증 환자에게 농축된 둥굴레 액을 바르고 효과가 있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또한 십 배 농도로 진하게 달인 물은 대상포진 바이러스, 두부 백선균 등의 각종 곰팡이균도 살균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어, 무좀 있는 분들은 좀 진하게 달여서 발 좀 씻으면 좋겠죠. 둥굴레는 옛부터 회춘의 묘약으로 알-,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회춘이라는 단어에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성욕 감퇴가 시작된 사람에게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이명, 귀에서 삐소리 나는 거죠. 흰머리, 헛것이 보이는 증상, 허리와 다리가 약해진 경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불로불사를 꿈꿨던 중국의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둥굴레는 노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기능이 있고, 오랫동안 복용하면 얼굴에 반점이 없어지고 안색을 좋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혈관 건강도 있는데요. 둥굴레에는 강심 배당체, 즉 심장의 활동을 높이는 스테로이드와 당분이 결합한 배당체를 함유하고 있어서 심장의 수축력을 높이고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작용을 합니다. 그 외에 강심 배당체로 인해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나 구강 건조, 갈증, 중풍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피를 깨끗하게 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재 고혈압과 심장병, 백혈구 감소증, 재생불량성 빈혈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서 이 치료에 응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둥굴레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이 둥굴레는 가을에 뿌리줄기가 비대해졌을 때 물에 씻고 잔뿌리를 제거한 뒤 그대로 햇볕에 반쯤 말리다가 잘게 썰어 다시 햇볕에 완전히 말려주면 됩니다. 재료가 완전히 마르면 이 통풍이 잘 되는 이 건조한 곳에 보관하면서 차로 마시는데요. 물 육백 밀리리터에 둥굴레 차 육에서 십 그램 정도를 넣고 약한 불로 푹 달여 하루에 이, 삼 회로 나누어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주의사항입니다. 이 둥굴레 차에는 카페인이 많이 함유되어 있지, 있지는 않지만 과다하게 먹으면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보리차처럼 물 대신 과다하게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변비약과 함께 먹으면 칼륨 결핍으로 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변비, 변비 환자분들은, 어, 둥굴레를 먹지 않는 게 좋겠죠. 아니면 변비약을 드시지 않든지. 이상 둥굴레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둥굴레는 잠시 먹는다고 이 또렷한 기-, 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약재가 아닙니다. 이 오랫동안 먹어야 서서히 효과를 보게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